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중국의 왕간진 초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현우 선수가 이 뜨거운 여름밤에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의 인기가 정말 막 나날이 너무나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과연 왕간진 선수하고의 대국 어떠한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두 기사 지금부터 어떤 멋진 바둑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왕간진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인데요. 자, 지금 주현우 선수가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어요. 그러자 왕, 왕간진 선수 삼삼 파고 들어가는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무난하게 막아두고요. 자, 또다시 삼삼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 보통 주현우 선수처럼 이 싸움이 강한 기사들은 삼삼을 잘 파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약간 주현우 선수가 스미레 선수하고 기풍이 유사한데 스미레 선수는 절대 삼삼을 파고 들어가지 않거든요. 하지만 주현우 선수는 스미레 선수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실리도 챙겨가면서 공격형으로 두기 때문에 좀 더 더 까다로워요. 자, 그리고선 여기서 왕간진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으로 붙였거든요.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 이거 많이들 갖다 붙입니다. 그럼 이렇게 바깥으로 젖히면 한 번 더 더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같이 연결하면 하나 밀어두고 백이 뒤로 후퇴를 하면 지금 이 장면에서 변을 벌리고 백도 이곳 단수 하나 치고 이런 식으로 벌려가면서 두는 바둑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의 이 세력을 공격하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기세의 진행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수순이 또 예상이 되는데요. 어, 주현우 선수 일단은 뭐 그리 급할 게 있느냐, 여유 있게 유연하게 지금 판을 짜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변을 지켜가고 있는 왕간진 선수, 그러자 이번엔 귀를 지켜가는 주현우 선수입니다. 또다시 기세의 진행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 참으로도 두고 싶은 자리예요. 여기서 이런 데 두고 있으면 지금 이쪽으로 눌러가는 자세가, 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자, 지금 이쪽이 백의 모양이 워낙 커지기 때문에 흑이 애써 쌓아놓은 세력보다는 백의 모양이 좀 더 더 두터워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부터 백의 세력을 조금 지워가면서 견실하게 두어가겠다라는 게 왕간진 선수의 생각이에요. 그러자 주현우 선수 변을 지켜둡니다. 이번에 여기 응수타진하고 있어요. 여기 갖다 붙이려고 하는 건데요. 자, 이곳을 먼저 갖다 붙이고요. 자, 이곳까지 뻗었을 때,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주현우 선수 환상적인 응수타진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게 왜 좋은 수냐면 귀에서 수를 내주지 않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막아갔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막아갔다고 했을 때 여길 젖히게 되면 이게 지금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 뻥 뚫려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 응수타진한 건 주현우 선수가 아주 good, nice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하나 젖혀둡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두어가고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주현우 선수 이 변으로, 변을 이용해서 흑의 세력은 충분히 나의 실리로 커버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그러자 이곳 두텁게 뻗어두니까 또다시 이 자리를 놓칠 순 없어요. 흑이 또 이곳을 두게 되면 흑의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이러한 자리는 대세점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자 붙여오기 시작하는 왕관진 선수, 주현우 선수도 하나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하나 두어놓고 자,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이거 그냥 뻗어두고, 아, 많은 분들이 근데 왜 여길 단수를 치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하면 이곳이 단수가 되어 있으면 여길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길 두면 이렇게 단수 한 방 치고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패로 버티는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 패가 나면 흑은 꽃놀이 패고 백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악수예요. 자, 그래서 이곳을 그냥 막아두는 수가 정수고요. 자, 이 단 젖힘합니다. 그리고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 타이밍에 끊어갔어요. 이거 지금 제가 여기 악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대신에 여길 이으면 이쪽을 뻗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곳을 뻗으면 더 이상 여길 젖히는 수는 없어요. 이곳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흑돌이 잡히죠. 그리고 백은 언제든지 이곳으로 뛰어들어가는 끝내기의 뒷맛도 남겨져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약점을 하나 만들어 놓고 중앙 쪽에서 약간의 흑의 힘을 좀 둔화시킨 다음에 이런데 언제든지 뛰어 들어가면 된다라는 것이 주현우 선수의 생각인데요. 어린 선수가 이천십 년생 아니겠습니까? 이 이천십 년생 선수가 이렇게 지금 여유있게 두어 간다라는 것은 그만큼 바둑에 자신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자 이제 이곳으로 단수를 쳐서 확실하게 흑도 큰 모양을 만들어 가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 타이밍에 또 여길 갖다 붙이네요. 참 지금 이 수가 날카롭습니다. 왜냐면 이런데 두어봤자 이쪽이 지금 뚫려 있잖아요. 뒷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두어 가봤자 이 돌의 가치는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지금 이런데 뭐 이렇게 두어 간다든지 아니면 이쪽 부분을 먼저 이렇게 물어보면서 두는 수순이 있어요. 자, 지금 이쪽을 받으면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기서 또 살아갈 수가 있고, 그렇다고 지금 뭐 이런 데를 지금 흑이 이렇게 차단을 하고 싶은데 이 수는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또 쉽게 수가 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두는 수는 좀 별로고요. 그렇죠. 뭔가 좀 강하게 두어 가고 싶어요. 사선에서 젖히는 수도 생각하는데 이건 뻗고 이으면 이게 너무 쉽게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왕관진 선수도 주현우 선수에게 어떠한 리듬도 주지 않기 위해서 이곳을 먼저 젖혀가는데요. 그러자 여기서부터 물어봐요. 지금 아주 그냥 왕관진 선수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서 또 손을 빼고 여길 두니까, 아, 왕관진 선수 또 여기 어떻게 둬야 될지 좀 골치 아픕니다. 자, 일단 젖혀두면서 크게 먹겠다는 뜻이에요. 일단은 막아가고요. 자, 이곳까지 뻗어두니까 와, 지금 여기서 거꾸로 보따리 내놔라 식으로 버텨갑니다. 머리 아파요. 왕관진 선수 이거 머리 아픕니다. 지금 주현우 선수는 사실 여기까지는, 이 경계선까지는 잡혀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있는 돌을 이용해서 이쪽 부분만 살짝만 부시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백도 곳곳에 실리가 있기 때문에 전혀 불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바둑은 공격하는 쪽이 더 골치가 아픈 법이죠. 자, 그리고 여기 밭전자 잽니다. 아, 이거 잡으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잡으면 이거 막아갔을 때 이거 지금 여기 두더라도 또 한번 막 맞춰쳐 갔을 때 여기 또 끊어지는 수도 있고요. 여기 뒷문 열릴 수도 있고 여기 또 수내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자, 그래서 아예 왕관진 선수도 통으로 먹겠다. 이제는 참을 수 없다. 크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케일 크게 두어가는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나래자로 아예 그냥 주현우 선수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거 단수 치니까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쪽을 갈라오기 시작하는데, 자, 주현우 선수도 지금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버릴 수는 있겠지만 뭔가 이쪽도를 좀 더 활용을 하고 싶거든요. 자, 주현우 선수, 어, 지금 이 단 젖힘 한 방 나왔습니다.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상당히 강력해 보이고요. 자, 일단 이곳을 끊어서 잡아두고 있는데, 아, 이제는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젖혀오고, 자, 지금 여기서 웬만해선 이쪽으로 이렇게 뻗어서 이 돌을 공격하고 싶은데 지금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는 것은 이거는 여길 잡기는 했지만 백이 빵 때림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밀어가기만 하더라도 여기 끊는 수도 있고 밭전자 째고 들어가는 수도 있고 단수 치고 끊는 수도 있고 이거 골치 아픕니다. 이렇게 둘 수 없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선 이곳을 나가는 수를 또 한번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절묘하게 걸려드는 것 같아요. 자, 단수 치고 있고 이러면 이게 축으로 잡혀요. 참으로 절묘합니다. 주현우 선수 이런 수를 정말 빠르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자 이제 돌려쳤어요. 그러니까 같이 돌려치고 있는 주현우 선수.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단수까지 치고 여기는 뭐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호구로 쳐서 지금 이쪽 돌까지 살려 나오게 된다면 이거는 흑 입장에선 정말 집 부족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밭전자를 째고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러자 두텁게 막아두고 있습니다. 왠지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여기가 한 방 더 급소를 맞고 이렇게 두었을 때 정말 백돌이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가면서 리듬을 구하고 있어요. 자, 이쪽으로 빠져나오니까 지금 이쪽으로 단수 쳤는데 다시 치고 나오죠. 여길 빠져두고요. 자, 지금 여기까지 하나 빠져두는데, 아, 지금 여기 이 타이밍에 여길 끊어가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쪽을 끊어가는 게 어떻게 되느냐가 상당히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여기 끊는 수랑은 별개거든요. 자, 그러면 백도 여길 단수를 쳐요. 일단은 빠져나가야 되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당장 이 돌이 뭔가 여기 단수 치고 끊어지면 곤란해 보이니까 이렇게 두어 가고 싶은데 이쪽을 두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길 단수 하나 치고요. 뭐 이런 데 때려내면 지금 이렇게 코 붙이는 순간 이 돌이 잡혔어요. 이게 묘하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돌이 잡히는 순간 백이 뭐 거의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분위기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도 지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여기 뚫었을 때 이쪽을 두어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타이밍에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있죠.
그러면 흑이 지금 여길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여길 끊게 되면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연결하면 여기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때 그냥 이렇게 하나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단수치고 이렇게 잡는 건 환격으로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하나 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돌을 살리고 싶지만 지금은 이렇게 단수치고 장문이 돼요. 자, 이 돌이 잡혀버리죠. 그러면 이 돌이 살아가는 순간 흑은 정말 낙이 없는 바둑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밀고 나왔을 때 왕관진 선수가 여기를 끊고 싶어도 끊을 수가 없었더란 이야기예요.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거 나가달라는 거죠. 이제 나가면 이제는 요런 데 한번 끊어가는 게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여길 거꾸로 지금 <laughs> 주현우 선수 역시 수읽기는 타고났습니다. 아, 지금 여길 자신의 돌이 위험해 죽겠는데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수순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일단 이 돌이 잡히지는 않죠. 여길 끊어놓고 같이 동행하겠다라는 거예요. 곱만은 동행해라. 이런 바둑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같이 동행하게 되면 백이 잘 잡힐 것 같진 않아요. 자, 이곳까지 두어 가고요. 또 한 번 단수를 치고 이 타이밍에 호구로 칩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끊어왔는데, 자, 지금 여길 단수 치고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곳을 끊어가네요. 지금 뭔가 이곳을 정말 두어가고 싶거든요. 왠지 이쪽을 두는 것은 이렇게 끊어져서 여기가 갈라지니까 흑이 힘을 쓰지 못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이렇게 두고 여기 백도를 잡을 수만 있다면 이렇게 두어가는 게 맞아요. 하지만 백도 여기를 연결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장문을 치는 수는 찔러두고 단수 치고 양단수 치는 순간 흑이 곤란해지는 거고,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레벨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나래자로 두면 어떻겠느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수법은 여기부터 먼저 나가는 수가 알기 쉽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또 나가고요. 이쪽 두면 단수 하나 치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두고, 자, 요, 여길 나가는 것도 괜찮겠지만 그냥 알기 쉽게 요 돌 버리고 지금 여기서 그냥 이런 데 뻗어 두게 되면 이 돌이 위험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 지금은 이쪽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이 돌 또 장문으로 걸려요. 이 돌만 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금 백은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를 연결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연결을 합니다. 이제는 좀 더 쉽게 탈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더 이상 없다 보고 여기를 둔 건데 이쪽으로 두면 이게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끊으면 지금 결정적으로 지금 이쪽도 조금 이게 축으로 되는 겁니까? 아, 이거는 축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길 그냥 뻗어버리는 순간 대책이 없는 거예요. 자, 이쪽 부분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여길 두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렇게 빠져나가면 이 백의 활로가 워낙 많죠. 흑이 아무리 재롱을 피워도 이거는 뭐 걸려들었습니다. 수부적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손을 뺐는데, 자, 주현우 선수, 아, 조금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제는 좀 찜찜하죠. 아무리 주현우 선수가 수읽기가 강해도 이쯤 되면 떨립니다. 이게 인공지능이 아니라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괜히 이기고 있으면 여기 걱정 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자, 부자 몸조심이라고 해서 이곳 하나 밀어갔고요. 그러자 젖혀오니까 이제는 뒤를 지켜둡니다. 자, 이곳까지 띄워두고 있지만 이젠 지켜두죠. 자, 이곳 밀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면서 오히려 흑돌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주현우 선수, 수읽기나 모든 면에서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자, 이제는 이 돌을 장문으로 쳐서 확실하게 제압하고 있어요. 여기 흑돌 위험합니다. 자, 지금 이쪽 이 단 젖힘하고 있는데, 자, 여기를 이제 역습. 크, 역시 주현우의 역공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쪽을 들어가니까 막상 흑돌이 못 살아 있어요. 자, 일단은 붙여오는데, 자, 이곳을 하나 치받아 두고요. 자, 지금 이거 하나 찔러 두고, 자, 지금 여기까지 끊어 둡니다. 이쪽 부분을 선수로 듣게끔 만들겠다라는 거. 이렇게 두면 이쪽을 이렇게 선수로 듣게끔 하고, 여기 두게끔 이렇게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막아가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이곳으로 두면 이런 데를 단수 치고 나중에 이런 데 코 붙이는 수까지 선수로 듣게끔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그냥 연결해요. 주현우 선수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득을 보고 시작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단수 치니까 있고요. 자, 이곳을 붙여왔는데, 아, 지금 이제서야 또, 또 떨려요. 주현우 선수 이기니까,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여기서 분란 일으키고 싶지 않은 거죠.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연결하니까 막아갑니다. 젖혀서 여기 돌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곳으로 이제 강하게 또 몰아붙이죠. 자, 이거 끊어오지만 나가요. 자, 이쪽 끊는 수도 지금 집으로는 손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이 단 젖힘이 이게 가능하다 이러한 뜻인데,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렇게 두고 이쪽으로 두면 요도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주현우 선수 걸려들면 안 됩니다. 자, 미끼를 계속 던지고 있는 왕관진 선수. 하지만 너무 그 미끼가 뻔히 보여요. 자, 이곳으로 잡아두고요. 자, 이곳 들여다보고, 자, 이곳을 단수 치는데요. 자, 이제 또 손을 뺍니다. 자, 주현우 선수 바둑을 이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손을 빼고 있어요. 이쪽도 아직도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 저쪽입니다. 자, 그러자 이곳 단수 교환 하나 해두고요. 자, 이곳을 호구 치니까, 야, 이게 지금 대책이 없어진 게, 자, 일단은 뭐 연결을 하긴 해야 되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니까 더 이상 왕관진 선수 견딜 수 없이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자, 일단 이곳을 단수 치게 되면, 자, 이쪽 부분 어딘가 잡아둬야 되는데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흑돌이 다 잡힙니다. 중앙 쪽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뭔가 이쪽 부분 끊어가야 된다. 이쪽도 여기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못해요. 지금 왠지 이쪽 부분을 뭐 이렇게 알기 쉽게 지켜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귀가 확실하게 제압당했죠. 그러면 일단 여기 부분이 너무 크고요. 결정적으로 이쪽 부분도 아직 확실하게 흑이 살아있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견딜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 장면에서 왕관진 선수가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 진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 중앙에서의 타개 아니겠습니까? 정말 수읽기가 타고나도 어쩜 이렇게 멋있게 타고났는지. 자, 여기서 이곳 갈라올 때만 해도 왕간진 선수 입장에선 이 바둑 주도권 내가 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 단 젖히만 수가 너무 좋았고요. 자, 그리고 여길 잡아두니까 딱 갖다 붙인 수순이 기가 막히게 좋은 타이밍. 자, 그리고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칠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나가면 이거 축으로 잡히니까, 자, 이쪽으로 단수 쳤는데 돌려치고 여기까지 단수 친 다음에 연결시키고 이렇게 딱 두니까 이게 연결되면서 빠져나오기 시작하니까 여기서부터 왕간진 선수가 약간 이상함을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밭전차 째고 들어왔는데 이 수가 또 좋았어요. 지금 아 진짜 이게 실전이면 이렇게 두기 쉬운데 이거 걸리죠. 이거 리듬이 없습니다. 이건 그냥 잡히는 건데, 자, 이렇게 두고 딱 끊어서 단수 치고 나가니까 지금 이쪽을 끊고 싶지만 이게 끊기가 어려운 게 이렇게 두고 이쪽 두면 요거 단수가 선수라서 이거 딱 갖다 붙이는 순간, 코 붙이는 순간 흑돌이 잡혀서 곤란하고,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쪽 두고 이렇게 뒀을 때 이쪽 막으면 이곳 단수 치고 끊었을 때 뭔가 이쪽 부분 어딘가 둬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는 순간 이렇게 막아버리는 순간 여기 두면 있고, 여기 이제 단수 치고 장문이니까 이렇게 두면 뭐 이런 데 두기만 하더라도 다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거 단수 치고 버텼는데, 자, 주현우 선수가 이곳을 또 끊어가면서 바둑을 정리하는 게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 자, 연결을 하니까 단수 치고요. 또 한번 단수 치고 여기를 지켜둡니다. 그리고 끊어왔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 끊어간 수가 참으로 멋진 수죠. 지금 여길 이렇게 두게 되면 제가 보여드렸죠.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봤자 요거 나오는 수가 참 쉬워요. 자, 이거 뭐 이렇게 단수 치면 아무 쪽이나 먼저 단수 치고, 그리고 이런 데 단수 치고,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거 잡아야 될 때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쉽게 흑돌이 잡혀버리죠. 장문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 연결하고 버텼는데, 자, 이제는 뭐 여길 갖다 붙이는 거죠. 지금 이런 데 두어봤자 빠져나가는 순간, 이런 거 이렇게 빠져나가는 순간 여기 또 지켜야 되는데 이곳으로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수가 부족해요. 자, 그래서 더 이상 안 된다 싶어서 이곳을 붙여갔는데 지금 이곳을 막아가고 여기도 아주 쉽게 쉽게 처리합니다. 공격하는 척만 하고 또 장문 아주 쉽게 살아두고 있죠. 이거 젖혀오니까 이번엔 역습, 강력한 역습 들어갔고요. 자, 지금 이쪽을 끊어오는데 전혀 이런데 단수 쳐달라는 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연결해서 여기서 끝내버리겠다. 단수 치고요. 자, 막아가니까 이거 젖혀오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지금 이쪽 부분을 찔러 와서 뭔가 뭐 버텨야 되는데 이게 집이 없다 보니까 여기를 두면서 사실 이 돌도 지금 위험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가일수 들어간 거거든요. 하지만 여길 건너 붙이는 수가 너무 또 완벽한 타이밍. 자, 이거 단수까지 치고 찝어두고 이거 젖혀두니까 여기선 더 이상 뭐 버틸 수가 없죠. 이렇게 둬서 이제 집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버티든가 연결을 하든가 해야 되는데 이쪽 딱 젖혀가는 순간 중앙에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대마가 몰살당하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왕간진 선수가 더 이상은 험한 꼴 보면 안 된다, 이러한 생각에서 지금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아주 현명한 판단이었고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 중국의 왕간진 선수를 정말 손쉽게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